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 날의 기적 이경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책 헤세로 가는 길, 정여울 작가님이 쓰신 책인데요. 이 책 읽다가 제가 어제 미라클 모닝 시간에 읽었던 내용인데 어제 리뷰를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안 돼서 못했는데요. 오늘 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제 읽었던 어떤 부분이 너무 와닿아서 그 부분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제 읽었던 페이지가 172페이지에서 173페이지 읽으면서 제가 너무너무 와닿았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 책은 정여울 작가님이 그 헤세를 너무 좋아해서 헤세가 살았던 곳, 또 그분의 그 작품들의 배경이 됐던 곳들을 직접 찾아가서 여행하시면서 느낀 것들, 그리고 그 작품들과 또 이 부분에서는 그 칼 구스타프 융, 스위스의 그 정신과 의사하고 분석 심리학 쪽을 연구하신 그 융의 그 이론들을 헤세의 작품, 여러 작품들을 같이 비추어서 굉장히 제가 이분 이런 그 부분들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단어가 뭐냐면 통섭이라는 단어예요. 통섭. 통섭이라는 단어를 제가 언제 처음 듣게 됐냐면 이 책, 통찰이라는 책을 쓰신 최재천 교수님. 이분이 우리나라에 제가 알기로는 통섭이라는 단어를 처음 쓰신 분이라고 제가 어디서 읽은 것 같아요. 정확한지 모르겠는데요. 이 책을 읽으면서도 제가 그런 것들을 느꼈었는데, 서로 다른 것을 한데 묶어서 새로운 것을 잡는다, 사물의 널리 통함 이런 뜻으로 사전에 나와 있어요. 통섭이라는 뜻이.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경지를 제가 느끼고 있거든요. 나르치스와 골드문트, 수레바퀴 아래서 이런 헤세의 책들을 그 책에 나와 있는 주인공들의 심리 상태, 삶을 헤쳐가는 그 심리들을 칼 구스타프 융의 <laughs> 그 이론들하고 접목을 해서 풀어가고 있는데요. 굉장히 절묘한 그런 경지를 제가 느끼면서 굉장히 책 읽는 재미를 느끼면서 읽고 있습니다. 이 부분 어떤 부분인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융은 그림자의 존재에 겁먹지 말 것을 주문한다. 융의 제자인 폰 프란츠도 인간과 상징에서 그림자를 친구로 만든다면 그림자는 우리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고 조언한다. 여기서 나온 그림자는 우리가 서 있을 때 생기는 그림자가 아니라 우리 삶에 드리워진 어떤 그림자를 상징해서 얘기하는 건데요. 그림자가 우리의 친구가 될 것이냐 적이 될 것이냐는 대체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 그림자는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거나 오해할 때만 적대적이 된다. 그림자는 우리가 때로는 굴복하고 때로는 저항하고 때로는 사랑을 주며 함께 살아가야 할 여느 사람들과 똑같다. 말하자면 그림자를 바이러스처럼 퇴치할 것이 아니라 그림자와 함께 대화하고 친구가 되고 소통함으로써 그림자의 어두운 힘을 밝은 쪽으로 끌어낼 수 있다는 것이다. 이 부분 읽으면서 저는 너무너무 공감했습니다. 제 삶에도 어느 날 암이라는 난데없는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처음엔 저도 굉장히 겁먹었고요. 두려워했었어요. 그러면서 자청한 그 은둔자로 <laughs> 한동안 살았습니다. 지방에 있는 산속에 아주 공기 좋은 곳에 있는 어느 수양원에 가서 신앙생활과 제가 그 뉴스타트 자연치유법으로 지금 계속 치유의 여러 그 매일 해야 하는 8가지 항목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고 물은 어떻게 마셔야 되고 운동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을 실제적인 것들을 그곳에서 이제 배워왔었는데 처음에는 이제 두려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혼돈 상태로 이제 갔었죠. 혼란한 상태로. 근데 그곳에서 이제 신앙을 통해서 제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다시 새롭게 만나고 그러면서 이제 그 두려움이나 이런 것들이 정리되지 못한 그런 것들이 이제 제 삶의 소명으로 다시 재탄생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 그림자를 처음에는 그림자였는데 지금은 이 그림자의 그 어두운 기운을 제가 다 밝은 기운 쪽으로 이끌어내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그림자를 친구로 만든다면 그림자는 우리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고 조언을 하잖아요. 그리고 친구가 될 것인지 적이 될 것인지는 대체로 우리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얘기도 했어요. 그림자는 우리가 그것을 무시하거나 오해할 때만 적대적이 된다. 그래서 이 부분 읽으면서 제가 하고 있는 그 의식이 있는데요. 그 의식에 대해서 이제 생각이 됐어요. 제가 아픈 사람 되고 나서 어느 날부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시간에, 오전 시간에 하고 있는 게 미라클 모닝인데요. 말씀을 읽고요. 오늘은 제가 열왕기상 15장까지 읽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매일 미라클 모닝에, 물론 새벽 시간에 맨 처음에는 시작해서 미라클 모닝이었는데 지금은 오전 시간에 제가 매일 이런 일들을 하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가 저한테는 미라클이어서 그냥 새벽 시간에 하지 못하지만 미라클 모닝이라는 타이틀로 계속 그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고 있는데요. 기록을 해가고 있는데 두 번째 하는 일은 이렇게 말씀을 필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사일기를 쓰고요. 막내가 어제 면접 마치고 오늘 마지막 실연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 딸을 지키시고 그 딸과 함께 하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내용. 오늘 그냥 내 마음속에서 느껴지는 그 감사한 점들을 쓰는 거예요. 자녀들이 늘 평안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시고 기쁨과 감사로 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도 말씀 안에서 깨닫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런 그 하루에 서너 개 정도, 많을 때는 5개 정도 이렇게 감사일기를 쓰고요. 세 번째로는 제 인생 소명문을 읽습니다. 한 손이 지금 편하지가 않은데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든 날의 기적을 감사로 누린다. 나는 그 가치로운 삶의 길이고 희망이다. 이렇게 제 인생 소명문도 읽고요. 이것도 제가 이제 아픈 사람 되고 나서 이런 소명을 발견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 하는 게 이제 어느 시점에 제가 제 삶을 돌아보면서 제가 꼭 이루고 싶었던 일이 이루어진 것을 믿고 끝그림을 그리는 거죠. 그래서 그 시점에서 쓴 감사일기를 매일 미리 쓴 미래일기로 제가 써서 이렇게 매일 읽습니다. 이 미래일기에 대해서도 제가 언제 한번 소개를 드릴게요. 끝그림을 그려서 미리 감사일기를 써놓는 거예요. 그래서 평생에 제가 이루고 싶었던 이것을 그러니까 벌써 이루어진 것으로 믿고 제가 감사일기를 써서 미래일기로 써서 매일매일 저 일기를 읽습니다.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요. 그리고 나서 책을 읽고 그리고 그것들을 기록해서 이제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는데요. 하나하나 인증샷을 찍어서 올립니다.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그것들을 지금 말씀드린 이 5가지를 한 가지도 안 빼놓고 가능하다면 매일은 못하고 제가 일주일에 한 5번 정도는 하는 것 같아요. 못하는 날은 저녁에 감사일기만이라도 이제 말씀 읽는 건 항상 기본으로 하고요. 감사일기만이라도 써서 올리려고 노력을 하는데요. 이런 그 의식을, 제 삶의 의식을 매일매일 하면서 암이라는 그 제 삶에 드리웠던 저를 겁먹게 했었던 그 그림자를 없애버렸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저녁에 한 번도 안 빠지고 하고 있는 의식이 뭐냐면 저녁에 이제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서 제가 그 수술한 부위를 이렇게 따뜻한 물로 마사지 해주면서 늘 말걸기를 해줍니다. 가슴에게 말걸기라는 제목으로 제가 그 블로그에 포스팅을 해서 올린 적도 있는데 처음에는 미안하다는 얘기를 정말 많이 했어요. 내가 잘못 살아서 너를 다치게 했어. 정말 정말 미안해. 그리고 반대쪽 아프지 않은 가슴에게도 너도 정말 놀랐지? 정말 미안해. 앞으로는 잘 살게. 우리 끝까지 건강하게 잘 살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따뜻한 물로 늘 마사지 해주면서 말걸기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은 고맙다는 얘기를 정말 정말 하루도 안 빠지고 합니다. 잘 있어줘서 고마워. 너무너무 고맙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고마워. 끝까지 건강하게 잘 살자. 잘 있어줘. 고마워. 사랑해. 이런 얘기를 하루도 안 빠지고 제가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 부분 읽으면서 오해할 때만 적대적이 된다. 이 부분 읽으면서 제가 떠오르는 어떤 점이 있는데, 제 블로그 이웃분들 중에서 이제 좀 중한 병기로 사기나 이렇게 그 정도로 진행이 되신 분들이 또 블로그에 포스팅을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종종 가서 그분들 위해서 매일 하루에 몇 번씩 기도드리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늘 이제 방문해서 보게 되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암이 진행이 되면 몸에서 느끼는 통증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너무 무섭죠. 그렇게 되면 저도 장담은 못하겠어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너무너무 고마워. 내 삶을 또 정말 바람직하게 송두리째 좋은 방향으로 다 바꿔준 그런 친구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고맙단 말만 하게 되는데, 혹시 저도 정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만약에 그런 상황이 돼서 저도 너무너무 극심한 통증에 시달린다면 저도 제 입에서 그분들이 굉장히 적대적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암순이 뭐 이런 표현도 하면서 굉장히 적대적으로 저주하면서 막 미워하는 그런 표현들을 하면서 볼 때 저는 좀 마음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 전홍준 박사라는 분, 제가 또 강의를 많이 들었었는데 그분은 그런 비유를 하셨어요. 우리 몸속에 나타난 암을 내가 살림을 잘못해서 아버지인 이 암이라는 그 그림자가 생기게 한 그 몸의 주인인 그 주인을 아버지라고 비유를 해서 아버지가 살림을 잘 해야 되는데 겨울에는 춥잖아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해주고 자식들을 잘 먹이고 잘 보살피고 해줘야 되는데 그것들을 아버지가 잘 못해주고 아이들을 추운데 바깥으로 쫓아내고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하시면서 아버지가 살림을 잘 못해서 잘못된 자식들로 암세포를 표현을 하셨어요. 저는 너무 공감하면서 들었거든요.
저도 제가 잘못 살아서 제가 암세포가 제 몸속에 나타났다는 걸 저는 100% 인정합니다. 낮밤을 거꾸로 살고요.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도 제가 빵순이었어요. 빵순이. 흰 밀가루로 만든 빵이 굉장히 계속 오랫동안 먹으면 암을 유발할 수도 있는 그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제가 알았습니다. 공부해보면서. 거의 제가 5, 6년 전까지 다녔던 학원 근무하면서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먹었던 것 같아요. 간식으로 먹고 저녁으로 먹고 그러면서요. 빵을 너무너무 좋아했고 거의 매일 먹었고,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그 스트레스를 받고 살았던 세월들도 있었는데, 그리고 책을 쓰는 그런 그 몇 년 전 상황도 그렇고요. 스트레스라는 것도 결국은 자기가 그것을 지혜롭게 잘 다스리지 못하고 휘둘렸기 때문에 다 제가 잘못 산 거예요. 그래서 이 오해할 때만 적대적이 된다라는 이 표현을 읽으면서 그렇게 적대적으로 저주하면서 미워하면서 이렇게 대하는 그분들이 그 전홍준 박사님 얘기처럼 결국은 내가 그렇게 만들었다는 사실에 조금 더 마음을 두고 미안해하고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거든요. 그렇게 하기가 실제적으로 어렵기는 할 텐데 그렇게 안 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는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 읽으면서 그분들도 떠올랐고 제가 매일 하고 있는 그 의식에 대해서도 제가 밤에 샤워하면서 하는 제 삶의 의식이 된 그 내용도 떠올라서 나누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삶에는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나요? 여러분, 융은 그 그림자의 존재에 겁먹지 말라고 주문을 했고요. 융의 제자인 폰 프란츠는 그림자를 친구로 만들면 그림자는 우리를 해치지 않을 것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될 내 주변의 친구들, 내 주변의 사람들과 똑같이 대하라고 했습니다. 말하고 마음을 나누고 그러다 보면 그 어두운 기운이 사라지고 밝아질 거라고요.
이제 제가 앞산에서 들었던 말씀 중에 그 이찬수 목사님인지 유기성 목사님인지 두 분 중에 한 분 같은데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요. 자신에게 닥친 그 고통이나 시련을 스토리로 풀어서 이야기로 만들어서 풀어낼 수 있다면 그것은 이미 고통이나 시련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를 해서 제가 굉장히 또 마음에 와닿아서 메모를 해놨던 적이 있거든요. 저는 제가 겪은 암이라는 이 제 인생의 그림자에 대해서 어느 날 그 은둔자에서 어느 날 이제 아밍아웃을 하고요. <laughs> 세상에 내놨습니다. 그래서 밝은 햇살 아래서 그 얘기들을 여러분들에게 풀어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그림자가 제 안에서 그 어두운 힘을 다 잃어버렸고요. 이제는 오히려 제 삶을 밝게 만들고 정말 바람직하게 더 잘 살게 만드는 아주 아주 소중한 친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두렵지 않고요. 만약에 제가 계속 더 잘 살아서 이제 이 친구가, 암이라는 친구가 저한테서 완전히 떠나가 버린다고 해도 저는 저를 이렇게 하루아침에 저를 너무너무 바람직한 삶으로 살도록 이끌어준 너무너무 고마운 친구로 평생 죽을 때까지 잊지 않고 그 친구를 고마운 존재로 기억할 거고요. 계속 그런 존재로 제가 쓰는 책이나 제가 풀어내는 이야기 속에서 그 암이라는 친구가 고마운 친구로 저한테는 풀려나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혹시 평생 이제 저랑 동행해야 될 친구로 살아야 된다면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말을 걸고 같이 더불어서 살면서 대화하고 소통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밝은 쪽으로 제가 이 친구들에 대해서 그 기운을 끌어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에 어떤 그림자가 드리워 있는지, 우리들의 삶이 밝은 그 햇살만 비추는 삶이 절대 없잖아요. 들여다보면 다 최소한 한두 가지, 몇 가지의 그림자는 누구나 가지고 살고 있을 텐데, 여러분, 그림자를 대하는 방법을 융은, 그리고 융의 제자인 폴 프란츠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지요? 이렇게 대하시면 어두운 그 힘을 잃고 밝은 쪽으로 그림자를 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이 책 저 강추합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어떤 통섭의 그런 경지를 제가 계속 경험하면서 읽고 있는데요. 정여울 작가님이 쓰신 헤세로 가는 길, 여러분도 한번 기회 되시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막내가 지금 시험 끝내고, 중요한 시험 끝내고 지금 집에 다 와 갈 것 같습니다. 점심 준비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